어, 자, 그럼 이제 모자는 다 떴고요. 이제 챙 부분을 할 건데요. 음, 여기 다시 치우고, 어, 챙은 지금 이 좀 얇게, 어, 좀 더 얇은 실로 진행할 거예요. 지금 모자 부분을 지금 제가 챙을 뜨려고 하는 실 두 겹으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실인데 지금 함, 지금 이 영상에 사용하고 있는 실이 이 모자 부분이 같은 실인데 어, 이, 이 색상으로 두 겹을 쓴 거고요. 챙 부분은 한 겹 쓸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정도의 두께 차이 나는 느낌으로 뜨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어, 시작은 여기 보시면 아까 돗바늘로 마무리했던 그 자리, 어, 사실상 어디서 시작해도 큰 상관은 없어요. 큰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이 층이 마무리 지어지고 요, 여기서 쭉 연결되고 가장 뒷부분에서 어, 시작을 할 거예요. 음. 자, 돗바늘로 마무리했던 그 코에서 자, 이렇게 넣어서 첫 코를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셋 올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사슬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어, 사슬 한 올린 거 포함해서 하나, 하나, 둘, 둘. 자, 일단 패턴은, 패턴은 하나, 하나, 둘. 처음에 사슬 포함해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해서 한 바퀴를 쭉 돌릴 건데, 한길 긴뜨기로 돌리지만 기둥을 아주 길게 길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걸고 뺀 다음에 보통 한길 긴뜨기 적당히 뜰 때는 요 정도 느낌인데, 근데 이렇게 쭉 길게 빼서 이렇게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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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힘드시면은 차라리 두 길 긴뜨기를 하는 것도 괜찮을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두 번 감아서 빼는 두 길 긴뜨기도 뭐 나쁘진 않을 수는 있지만, 음, 일단은 어, 오리지널 도안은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한길긴뜨기를 어, 길게 길게 빼서 그냥 똑같이 그냥 팔 호로 떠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팔 호로 뜨지만 느슨하게 짜는 거죠. 길게 길게 이렇게 쭉쭉 마음껏 늘려서. 잠깐 조명을 좀 끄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자, 하나 하나 둘 이렇게 쭉쭉 길게 빼고 있죠. 이렇게 거의 아래로 한 일 센티미터 조금 넘게 벌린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둘 패턴으로 한 바퀴를 쭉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음, 하나하나 둘 길게 길게 쭉쭉 빼면서 하나 둘. 어, 그리고 이전 그거 설명 그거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 한 칸 아래에다가 한 칸 아래에다 뜨신 분들도 있던데, 이런 식으로 음, 한 칸 아래에다 뜨신 분들도 있던데, 어, 이렇게 이렇게 한 칸 아래에 뜨신 분도 있지만 오리지널 도안은 한 칸 아래가 아닌 그냥 제 코에다가 제 코에다가 찌른다는 거. 이렇게 왜인지는 제가 이제 설명 영상에 자세히 설명을 남겨놨으니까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둘 해서 어, 한 바퀴를 쭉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마지막 코에다가 둘. 자, 해주면은 이제 딱 떨어지죠. 하나하나 둘로 딱 떨어지잖아요. 음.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어, 쭈르륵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하는 거죠. 빼뜨기. 빼뜨기. 자, 이렇게 하나하나 둘 돌리면은 육십삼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딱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삼의 배수, 그러니까 삼 단위로 삼의 배수로 간다는 거죠. 음, 음. 왜냐면 하나하나 둘 패턴이 딱 떨어지니까 뭐 이거 코스가 한두 코 틀려도 뭐 굳이 뭐 모자에는 큰 상관은 영향은 안 미치지만, 음, 일단은 이제 원본 도안은 어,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은 어, 쉬워요. 사슬을 하나, 둘, 셋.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시작해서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고 하나 계속 이제 해서 어, 같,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길게 길게 늘려주면서 그냥 한 코에 하나씩 그냥 쭉 돌리면 돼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하고 빼뜨기 하고 그렇게 해서 총 이제 네 바퀴를 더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네 바퀴를 더 떠주는 거죠. 이렇게 길게 길게 빼주면서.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 모자 챙 부분만 총 다섯, 다섯 층이 되는 거, 어, 다섯 층이 되는 거죠. 어, 모자 챙만 하면은. 자, 그러면은 한 코에 하나씩 해가지고, 어, 맞아. 어, 네 바퀴를 더 돌려주겠습니다. 네 바퀴를 돌려주겠습니다. 하나씩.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여기까지. 하, 자, 여기까지 오면은 하나, 둘, 셋. 처음에 코늘림, 코늘림이 있고 그 다음에 위로 하나, 둘, 셋, 네 칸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해서 모자 챙 부분 총 다섯 층, 오 층을 떠주면은 끝난 거예요. 그죠? 이 상태에서 지금 빼뜨기 안 하고, 어, 빼뜨기 안 한 상태에서 돗바늘로 먼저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음, 돗바늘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마무리, 어, 그렇죠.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꼬맬 거예요. 접어서. 이렇게 다섯 층을 뜬 이유는 이렇게 접어서 아래 두 칸은 이렇게 위로 접어서 올려서, 어, 이렇게 꿰맬 거거든요. 근데, 어, 이 상태에서 지금 빼뜨기 안 했죠. 빼뜨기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음, 둘. 이렇게 이 단면에다 이렇게 한 번 되면 이렇게 반 바퀴고 단면에 한 번 더 되면 요만큼 길이가 한 바퀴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을 전체 둘레에서 한 두 바퀴, 전체 둘레 곱하기 한 두 배 정도 정도의 실을 냅두고, 어, 잘라줘요. 길게 남겼죠. 이걸로 꼬맬 거라서. 그 다음에 위로 쭉, 쭉 끌어올려준 다음에 돗바늘로, 음, 돗바늘 마감할 거예요. 어, 이번에 역시 아까 짧은 뜨기 했을 때랑 비슷한 방식인데, 음, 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요 위에 있는 요 코에 빼뜨기, 빼뜨기 하는 자리인 거죠. 빼뜨기 하는 자리를 어, 뒤에서 앞으로, 여기 보이시면 여기 작은 구멍 있죠. 여기 여기 코 아래 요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훑어서 쭉 빼주고 이렇게 모양이 잡히도록 음, 당겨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자, 여기 실이 나와 있는 실 타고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어, 그대로 들어가면서 앞에 지금 이 위에 실이 통과한 요 아래 코 여기까지 한꺼번에 쭉 통과해 줄 거예요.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쭉 쭉 통과해 주면서 이 위에 코 모양을 어, 이렇게 딱 코 모양이 잡히도록 어, 당겨주는 거죠. 조명을 켜야겠다. 어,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이렇게 적당히 당기면서 오므려주고, 음, 그러면 다 됐어요. <laughs> 꼬맬 준비가 된 거죠. 그럼 이렇게 놓고 어, 아래 두, 아, 이렇게 아래 두 칸을 접어서 어, 접어준 다음에 어, 지금부터 또 이제 마지막 인내의 시간이죠. 음. 이 선 타고, 잠깐만. 자, 이 선 타고 제가 말했다시피 여기다 꼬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제가 이전에 올린 분석 영상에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어, 여기다 꼬매는 게 아니고, 음, 자, 여기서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모양을 잡아 놓은 다음에 어, 모양을 잡아놓고 여기 기둥과 기둥이 시작자는 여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 아래층에 여기, 여기다가 찌르는 거죠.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감은 코, 딱 여기 경계선 이 여기가 아니에요. 기둥에다가 이렇게, 기둥에다가 이렇게 찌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일단 여기다가 한번, 여기다가, 여기다 요렇게 해서 먼저 한번 이렇게 통과시켜 놓고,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한 칸씩 앞으로 가면서 지금 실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실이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고 이 앞에 코에 여기로 이렇게 찌르고 한 칸 앞에 코 기둥에 찌르고, 음 그리고 또 한 칸 앞에 여기 사슬에서 지금 열로 찔렀었으니까 여기 한 칸 앞에 열로 찔러서 요렇게. 어, 너무 꽉 당기면은 이거 신축성이 없어질 테니까 너무 꽉 당기지는 마시고요. 적당히 그냥 타이트하게만 붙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렇게 하나, 어, 이렇게 하나, 또 요렇게 여기 코에, 그러니까 이랑뜨기 하듯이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코에 안쪽 코에 찔러서 기둥, 기둥에, 기둥에다 찌르고 이렇게 계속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가면 돼요. 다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어, 왜 여기다 찌르는지는 또 이전에 올린 분석 영상에다 자세히 올려놨기 때문에 어, 안 보고 오신 분들은 궁금하시면 그걸 보고 오시면은 어, 왜 이렇게 꼬매는 건지, 음, 나, 지금 이 영상은 가장 오리지널과 가깝게 뜨는 방법을 알려드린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꼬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럼 계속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어, 계속 이렇게 위에 하나, 아래 하나로 쭉 해서 어, 한 바퀴를 마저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참고로 헷갈릴 수가 있어요. 미리 한번 말씀드리면 요게 요게 실이 나와 있는 다음, 여기 이 실이 나와 있는 다음 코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이게 콘가 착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건 지금 꼬매고 있는 실이죠. 그러니까 그 착각하지 않게 조심해서 조심해 가면서 쭉 끝까지 돌려볼게요. 거의 다 와간다. 자, 이렇게 끝까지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여기 사슬, 사슬코도 나오죠. 사슬코. 어, 사슬코도 이렇게 걸어주고, 음. 자, 이렇게 보면 처음, 처음에 걸었던 요 코잖아요. 이까지 오시면은 이제 한 바퀴 다 돌렸잖아요. 처음에 왔던 몇 코는 중복이 되게, 이렇게 중복이 되게 그냥 처음 몇 코는 이렇게 위로 겹쳐지게 해서 어, 몇 번, 몇 번 더 이렇게, 그러니까 숨겨주는 거죠. 풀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몇 번, 몇 번만 한 서너 번만 넣어줘도 풀, 그렇게 크게 풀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실은 안쪽으로, 이 꿰맨 거 안쪽으로 음, 일단 넣어주고, 음, 잘라주면은 짜잔! 이거 쉽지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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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왔어요. 요거 하나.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뒤집어서, 이 실은 어, 평소에는 감싸면서 뜨지만 어, 여기서는 감싸지 않고 돗바늘로 깬 다음에 기둥 타고 올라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티가 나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실은 음, 이 사슬 기둥을 타고, 여기 사슬 기둥, 사슬 뜬 거 기둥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찔러 넣어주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요만큼 타고 올라갔으면 그 다음부터 위로 이렇게 쭉 넣어서 요렇게 빼주고, 음. 그리고 잘라주면은 진짜로 끝. 짜잔! 동백이 모자 완성! 예! 음. 자, 이렇게 해서 동백이 모자를 어, 완성해 봤습니다. 지금 이거는 어, 오리지널에 가깝게 뜬 이렇게 이제 아랫부분을 이렇게 털, 어, 모헤어를 섞어서 이렇게 뜬 거고요. 지금 요거는 그냥 매끈한 실로 이렇게 짠 건데, 어, 그냥 이렇게만 짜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 한번 이거를 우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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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킨 언니한테 한번 씌워봐야겠다. 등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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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앵글이 안 나오는데? 어, 자, 이렇게 옆모습으로는 이런 느낌이고요. 어, 자, 이쁜 모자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옆모습 착샷은 요런 느낌, 앞으로 좀 눌러 쓴다면은 요런 느낌이 나겠네요. 요렇게. 음. 자, 조명은 끄고. 제가 처음에 떴던 것보다는 아무래도 어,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사이즈가 조금 더 크지 않나 싶긴 한데 사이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아래 실은 이거보다는 살짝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어, 조금 더 어, 벌어진 느낌이 좀 있고 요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요렇게. 어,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모헤어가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음. 자, 오케이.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 긴 시간이었네요. 어, 영상은 편집을 해가지고 어, 짧겠지만 어, 이렇게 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음, 동백이 모자 뜨기를 한번 진행해 봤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 이전에 그 분석 영상에 보면 사이즈 바꾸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도 알려드렸으니까 그걸 보고 참고하시고, 음, 지금 이 색깔은 동백이 모자 오리지널 색상이랑 비슷하게, 어, 최대한 비슷하게 뽑아놓은 거긴 한데 다른 색깔도 이쁠 것 같아요. 어, 다른 색깔도, 어, 다른 색깔도 이쁠 것 같으니까, 음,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른 색도 한번 떠보려고요. 주황색이나 노란색 그런 것도 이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그거 영상, 어, 이보, 음, 일단은 그러면은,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뜨신 친구들 이쁜 모자 뜨세요. 다들 동백이가 되세요. 안녕. 안녕. 예.